구속당한 아들을 석방시키기 위해서 부패한 경찰 경감을 찾아간 어떤 조직의 회계사 My son, Where is he? 그녀는 경감에게 아들을 풀어달라고 요구하지만 경감은 아들을 풀어주는 대신 한 가지 조건을 그녀에게 내거는데 그는 긍지 높은 그녀였지만, 아들을 빼내기 위해서 경감에게 순종할 수밖에 없었죠. I cry. I will I will <laughs> 그리고 경감은 약속대로 아들을 풀어주지만, 아들은 자신이 어떻게 풀려났는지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녀의 아들은 차갑게 그녀에게서 등을 돌리죠. 하지만 그녀는 자신이 당한 모든 수모를 가슴에 눌러다 맞고 조직의 보스이자 자신의 조카에게 경감의 이동 경로를 전해 듣고 혼자 있는 경감에게 향하죠. 아, 경감은 그녀가 여자이기에 자신에게 해를 가하지 못한다고 생각하여 문을 열어주지만. 그녀 는연 약한 여 자가 아닌 대형 조직 피키 블라인더스 의일 원이 었 죠.